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금은보화 금고열쇠 작가 문수빈 작가입니다. 문주용님의 거인들의 비밀, 노애정님의 당신의 행복 지도를 그려라, 김태환님의 언스토퍼플 책쓰기 코칭한 문수빈 작가입니다. 오늘 드디어 채땡땡님의 책 책쓰기 스파르타 사기 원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 작가 소개 어, 글 수업을 마쳤고 어, 시월 삼십일일 날 원고 수정을 통해서 출판사에 투고합니다. 어, 물론 에필로그와 프롤로그 수업이 남았고 어, 투고 인사말 수업이 남았지만 그래도 원고를 다 썼다면 작가로서 어, 이 세상에 작가로서 선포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채땡땡님은 책쓰기 어, 코칭 사 주 과정을 거쳐서 한 달 만에 어, 원고를 완성했고 어, 무려 백삼십 장의 원고를 <laughs> 완성했습니다. 어, 책은 백 장 정도가 아주 적당하게 손에 딱 쥐어질 정도로 어, 규격인데 너무나 많이 썼어요. <laughs> 조금 추려가지고 백 장까지 만들 예정입니다. 어, 채땡땡님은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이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어, 대학생인 아들을 혼자 키우면서 스무 개국의 어, 셰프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십 개국을 돌면서 자기가 살아왔던 도전과 어, 실험정신, 어, 그리고 어, 경험했던 많은 어, 지혜들을 여러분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저는 책쓰기 코칭을 통해서 어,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지혜를 판매하는 일 인, 일 인 창업가로 어, 육성하고 있습니다. 책을 통해 세상에 나를 알리고 어, 내가 살아온 인생의 지혜를 판매하는 일 인 창업가로서 살아갈 수 있는 어, 인생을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단지 내 몸뚱아리와 지혜밖에 없다면 문수빈 책쓰기 코칭과 일 인 창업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문수빈 작가 역시도 어, 삼 년 전에 교통사고로 인해서 한채겹 김태강 대표님을 만나 두 권의 책을 쓰게 되었고, 어, 세 명을 작가로 만들었으며, 그리고 사 주 과정을 통해 책쓰기 스파르타 사, 사기 채땡땡님을 작가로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시대로 많은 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면 책을 써서 자신을 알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판매하는 일 인 창업가로 살아가는 것 말고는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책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글재주가 없어서 책을 쓸 수 없어 일기를 쓰지 않아요. 어, 그리고 어, 글 쓰는 것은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모든 작가들이 얘기합니다. 하지만 문수빈을 통해서 문주용님, 노혜정님, 김태환님, 그리고 채땡땡님 역시도 책을 써서 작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걱정하는 것은 어, 현실로 나타난 경우가 없습니다. 문수빈 작가를 믿고 여러분도 작가로 일 인 창업가로 인생 이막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들은 준비되어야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수빈 작가는 일단 시작하면서 그 하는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을 이룰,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문수빈 작가를 믿고 여러분도 작가로 일 인 창업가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작가가 되어서 백억 재산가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김새해님, 안규호티비의 안대장티비의 안규호님, 그리고 다니쌤, 이 모든 분들은 같은 스승님 밑에서 책 쓰기를 배웠고, 그리고 그들은 많은 부를 이루었습니다. 문수빈 작가 역시도 스승님을 통해 인생을 바꾸었고 일 인 창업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면, 우리가 가진 것이라고는 몸뚱아리와 지혜밖에 없다면 문수빈 작가를 통해서 일 인 창업가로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